꾸미팡팡놀이터 추석맞이 전통놀이 한마당.
구월 일일 목요일부터 구월 팔일 목요일까지 꾸미 팡팡 놀이터에 놀러오는 친구들은 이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전통놀이 포토존, 그리고 전통 팽이 꾸미기 활동까지.
어떤 놀이가 있을까?
딱지치기,
전통 팽이 꾸미기,
사방치기,
제기차기,
투호놀이, 포토존.
윷놀이. 딱지치기는 딱지를 바닥에 놓고 다른 딱지로 쳐서 바닥에 딱지를 뒤집어보는 놀이예요.
팽이 꾸미기는 전통 모양 팽이를 그리기 도구로 색칠하고 팽이를 돌리며 노는 놀이예요. 사방치기는 일 번 칸부터 공을 던지고 공이 없는 칸을 밟아 하늘까지 갔다가 돌아올 때 공을 주워오는 놀이예요.
제기차기는 줄을 잡고 제기를 발로 차보는 놀이예요.
투호놀이는 통 안에 투호를 던져 넣어서 들어간 투호의 개수를 세어보는 놀이예요.
윷놀이는 네 개의 윷가락을 던지고 도, 개, 걸, 윷, 모에 따라 말을 옮겨보는 놀이예요.
윷놀이 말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도는 한 칸 앞으로, 개는 두 칸 앞으로, 걸은 세 칸 앞으로, 윷은 네 칸 앞으로, 모가 나오면 다섯 칸 앞으로 말을 옮기면 돼요. 전통놀이 한마당은 구월 일일 목요일부터 구월 팔일 목요일까지예요.
모두 모두 꾸미 팡팡 놀이터로 놀러오세요.